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대구 스타디움에 나와 있습니다. 대한민국 FA컵 결승 이 차전 경기 대구에프씨와 울산현대의 경기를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 생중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대구의 라인업입니다. 조현우 키퍼, 김우석, 홍정운, 박병현, 황순민, 류재문, 장성원, 김대원, 정승원, 에드가, 세징야 선수가 출전하고요. 울산현대입니다. 김용대 키퍼가 장갑을 끼겠습니다. 이명재, 김창수, 리차드, 이창용 포백이고요. 김인성, 김승준, 한승규, 이영재, 박용우 그리고 주니오 선수가 최전방.
세징야 선수가 어, 빌드업 시에 이제 허리로 내려와서 빌드업에 관여도 하고요. 또 역시 역습 시행 시에는 고리 역할, 또 본인이 직접 들어가서 득점 역할까지 하는 뭐 핵심 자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선수는 왼쪽 풀백 이명재 선수입니다.
자, 세징야가 에드가 쪽으로 찔러줬습니다. 에그, 에드가가 빠르게 올라갑니다. 에드가, 하지만 측면 수비 이명재 선수가 붙어있습니다. 에그, 에드가 하지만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네.
네,
아직까지는 잘 먹혀들고 있지 않습니다.
네, 세징야 최전방으로 뛰어듭니다. 자, 그대로 떨어지나요?
저 이거는 걸리죠?
세징야 슛! 자, 넘어졌는데요. 그대로 갑니다. 반칙 아닙니다. 자, 이번엔 울산의 역습 기회.
네.
자, 리차드와 세징야의 일 대일 경합이었는데 김승준, 자, 노룩 패스로 잘 빼줬습니다. 한승규입니다. 영플레이어 한승규가 진입합니다.
야, 한승규!
한승규! 아, 조현우가 이겼습니다. 조현우가 쳐냅니다.
하하. 자, 이번 대표팀에 발탁된 두 선수의 활약이 연이어 이어졌는데요.
자, 살아있어요. 그대로 헤딩! 하지만 벗어납니다.
네.
대단합니다.
네, 이렇게 볼의 흐름을 그대로 이용을 해서 도는 동작이 한승규 선수의 또 전매 특허거든요.
아, K리그 영플레이어상을 얼마 전에 수상한 한승규 선수였는데 조현우 키퍼가 속지 않고 바닥으로 깔리는 공을 쳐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기량이 이제 급성상에 급성장.
에어싸이면서 또 한 번 공 빼내는 대구입니다. 돌아서는 세징야, 박용우의 방해가 있었습니다만 그대로 에드가에 전달합니다.
야, 리차드
에드가, 하지만 그 전에 반칙이 선언됩니다.
반칙 선언이죠? 네.
자, 아,
공격자 파울이 선언됐어요.
시즌 내내 강했던 게 측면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잡아냈어요.
자,
이명재 왼쪽 수비 가운데로 붙여줍니다. 하지만 네, 수비수 홍정운 선수가 먼저 걷어내면서 울 흘려주고 김인성 쪽인데요.
아, 좀 깊었나요?
김인성 가운데로 넘겨줍니다. 하지만 걷어냅니다.
좀처럼 뭐 공간이 나오질 않으니까.
아, 에드가가 떨궈준 공을 세징야가 잡았습니다.
자, 오히려 또 역습 기회죠?
에드가와 세징야, 세징야 드리블 돌파합니다. 세징야, 세징야 슛!
오른발 가나요?
아, 네, 벗어납니다.
네.
자, 그대로 왼발 슛! 아, 벗어나는군요.
아, 지금은 이영재 선수죠.
이영재.
네.
이영재와 이명재가 다 왼발이 좋습니다.
이 맞습니다. 두 선.
울산 서포터들 중에서도 반팔 입고 있는 분들이 눈에 띄네요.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자, 방한을 잘 하시길 바라고요. 오!
아, 네.
스루패스!
지금 한승규 선수.
한승규의 스루패스였습니다.
네, 시도민 구단 두 팀이 올라가는 거죠.
사상 처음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로.
네, 가운데로 넘겨주고 에드가! 오우, 에드가가 힘있게 꺾었습니다만 벗어납니다.
와,
시도민 구단이 됐습니다.
맞습니다. 또 인터셉트입니다.
그리고 네, 끊어내고 올라가는데요.
유재문.
류재문입니다. 수비형 미드필더 류재문 선수가 오른쪽으로 넘겼습니다. 세징야, 세징야 반대편에 에드가가 비어있습니다.
자, 내친 김에 직접. 네. 자, 이거 비었죠?
에드가에게 굴려줍니다. 에드가, 에드가, 리차드 슛!
비었죠? 김대원 돌고 있고요.
오, 쳐냈어요.
에드가!
김용대.
선방입니다.
야,
지난 시즌 에프에이컵의 엠브이피 김용대 키퍼가 에드가의 슈팅을 멋지게 쳐냈습니다.
네, 여기서 김대원이 돌아 나가 뛰었기 때문에 리차드 선수가 약간 뒤로 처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죠.
그 틈을 지금 에드가 선수가 한번 노려봤습니다.
네.
네. 그런 시간을 지금 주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네. 박용우 사이로 빼줬고요. 자, 좁은 공간을 다시 한번 비집고 들어갑니다.
좋죠. 이영재인데요.
이영재. 아, 네. 어, 반칙입니다.
아, 반칙 얻어냈어요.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울산현대. 자, 박스 살짝 바깥쪽에서 프리킥을 얻어냅니다.
네.
이영재!
이영재죠? 우와!
오!
네.
아, 정말 날카로운 킥이었습니다만 벗어납니다. 조현우 키퍼의 손엔 닿지 않았습니다만, 네, 방향을 읽고 뛰긴 했어요, 조현우가. 아, 정말 아슬아슬하게 벗어납니다.
아, 네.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아주 잘 찼고요. 조현우 키퍼도 정확한 방향으로 몸을 잘 날렸습니다. 이영재. 자, 한승규가 넘겨주고요. 자, 그대로 슛!
오.
네, 먼 위치에서 때려봤습니다.
네.
자, 위치 잡는 에드가, 그리고 세징야 살짝 떨궈놓고 반대편으로 속이려 했습니다만 이영재가 기다립니다. 자, 오히려 정승원이 잡아주고, 자, 다시 한번 세징야 에드가 위치를 확, 어, 직접 가나요?
아, 좋은 컨트롤입니다. 자.
네, 기습적으로 직접 슈팅을 노려봤는데요.
네.
벗어납니다.
<laughs> 동료들이 조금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들, 또는 측면 수비수들이 올라갔을 때 어떤 돌파를 하면서 원투 패스를 주거나 하는, 하는 움직임들, 그런 것들이 잘 나오질 않았어요.
아, 네, 지금은 정승원 선수가 울산현대 진영에서,
네. 팔꿈치, 네, 팔을 좀 썼다는 얘기죠. 이 홍정운 선수 세트피스에서 헤딩 슈팅 상당히 좋고요. 에드가까지 있습니다. 지금 찬스는 대구에게 매우 중요한 좋은 찬스가 됩니다.
네, 세징야 올렸습니다. 자, 에드가 쪽 어디로 헤딩!
자, 오!
아, 벗어나는군요.
이야, 김용대 선방입니다.
살짝 벗어납니다. 수, 스트라이커 골 넣는 수비수 홍정운이었습니다.
홍정운이었거든요. 네.
자, 세징야 코너킥 가까운 위치 헤딩 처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전반전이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자, 현재 합계 스코어 이 대 일로 대구의 무관중 경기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같기도 해요. 네. 예.
자, 그만큼 또 트랙이 있기 때문에 관중석과 그라운드의 거리가 먼 대구 스타디움인데 이제 새 경기장은 대단히 가까워질 수 있고 그곳으로 새로운 우승컵, 최초의 우승컵을 가져갈 수도 있는 대구FC.
맞습니다.
하지만 울산현대 반격이 매서울 수 있습니다.
자, 찬스죠?
자, 좋은 기회 이영재만 벗어납니다.
아, 네.
자, 얼리 크로스를 올렸는데요.
직접 들어갔나요?
몸싸움 이후에 자, 김인성 쪽으로, 자, 김인성 잡고 슛!
네. 자, 살았죠?
김창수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네. 좋습니다. 모처럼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골킥입니다. 네, 자, 코너킥 바로 붙여줍니다. 리차드! 네, 벗어나는군요.
네.
방향만 바꾸는 킥을 시도했던 리차드입니다.
이 어린 김대원, 정승원 이런 국내 토종 어린 선수들이 잘해줬기 때문이에요.
네,
네, 그만큼 이제는 대구가 그런 시너지 효과를 어, 외국인 선수와 함께 잘 조화롭게 이루어가고 있는 팀이 됐습니다.
네, 바로 이 김대원입니다.
김대원, 야, 김대원!
김대원, 네, 굴절됐어요. 김대원! 골!
김대원!
김대원의 선제골입니다. 대구가 합계 스코어 삼 대 일로 앞서갑니다.
야! 그렇습니다. 야, 올 시즌에 정말 기량이 만개한 김대원 선수의 멋진 움직임 속에서 결정력인데요.
후반전 대구의 후반기 대구에프씨의 돌풍의 핵 김대원 선수가 또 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laughs> 네, 지금 보셔, 보세요. 지금 주, 수비가 아직 걷어냈습니다. 본인이 또 그냥 직접 들어가면서 네.
아, 세징야 쪽으로 깊숙하게 반대편 에드가 있고요. 가운데로 김대원이 쇄도합니다. 세징야 대 리차드, 세징야 오른발!
자, 일 대일에서 오른발 가나요?
네, 벗어납니다.
네. 야.
조현우 키퍼가 길게 쳤습니다. 에드가 쪽, 에드가 헤딩으로 꺾어주고, 자, 빠르게 나옵니다.
네. 저 세징야!
세징야 골!
세징야! 세징야입니다!
대구의 두 번째 골입니다. 대구 합계 스코어 사 대 일을 만들어냅니다.
야! 세징야! 대구 FA컵 우승 가나요?
자, 대구가 창단 이후 최초의 우승컵에 또 한 발짝 다가서고 있습니다.
결정적이네요. 이슬기 골은요. 네.
자, 대구가 이 스코어와 이 밸런스를 유지하게 된다면 대구에프씨가 최초로 FA컵 트로피를 들어올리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꽉꽉 들어찰 것 같아요.
네, 관중석과 그라운드의 거리가 불과 칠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 신축구장이라고 하고요.
네. 야. 맞습니다.
음, 옐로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번엔 에드가 선수가 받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오, 네! 자, 조현우가 막아냈어요.
야, 조현우.
아, 기습적인 울산의 공격이었는데 조현우 키퍼가 막아냈습니다.
진짜. 네. 국가대표 수비수답습니다. 네.
자, 지금 사람 선수들의 시선이 완전히 다른 곳에 쏠려 있었거든요.
지금 네. 오.
주니오에게 그냥 공이 들어갔고 이 슈팅 조현우가 끝까지 집...
네.
울산 현대인데요. 결국 처리가 됐고요. 오, 측면으로 그대로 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도 역습 기회인데요.
네, 역습 기회 세징야가 근처에 있습니다. 그대로 밀고 들어가는 정승원. 네, 하지만 굴절됩니다.
아, 네.
그리고 이어지는 대구에프씨의 코너킥 올려주고 헤딩 처리 울산현대. 다시 한번 대구가 잡았습니다.
자, 올린 크로스죠?
띄워줍니다. 에드가! 네, 벗어납니다.
에드가! 야. 그래서 유럽 무대에서만 뛰었어요. 네.
폴란드 리그에서 여섯 시즌이나 뛰었고요.
폴란드 리그. 네. 또 슬로바키아 리그에서도 한 시즌 뛴.
네.
어이구.
어, 에드가의 포스트 플레이 그리고 빠르게 따라갑니다. 박용우와 에드가, 어, 잘 쳤어요.
이거 그대로 제끼나요?
에드가 골!
우와! 원더골 에드가!
대구에프씨 합계 스코어 오 대 일. 대구는 아시아 무대로 향하겠습니다.
네! FA컵 우승! 방점을 꽝 찍어버립니다.
이것은 쐐기골입니다. 대구FC 다음 시즌, 자, 시도민 구단 역사상 세 번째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할 수 있는 그 상황 눈앞에 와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라면 플레이오프를 통해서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아,
아, 몸싸움 이후에 에드가가 빠르게 올라가면서 박용우까지 완전히 제쳐놓고, 그리고 여기서의 멋진 칩 샷.
이 칩샷이죠? 네.
대구가 이 대구 월드컵 경기장 대구 스타디움에서 갖는 마지막 경기인데 그 마지막 골이 만약에 된다면 정말 역사적으로 멋진 골로 남겠습니다. 자, 추가 시간도 거의 다 흘러갔습니다. 길게 뛰어주는 울산현대. 홍준호가 꺾었습니다만 동료가 없는 공간으로 조현우 키퍼가 잡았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이천십팔 케이비 하나은행 FA컵 우승 주인공은 대구FC. 대한민국 프로축구 최초의 시민구단인 대구에프씨가 최초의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날이 됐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이천이 년 말 창단한 시민구단 대구에프씨가 십육 년 만에 FA컵 정상에 오르면서 국내 무대 왕중왕전 최고의 영예를 지금 누리게 됐고요. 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하면서 아 정말 아, 올 시즌 두 팀, 시도민 구단 두 팀이 아시아 챔피언스리그를 나가는 그런 첫 시즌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대구에프씨는 내년에 아시아 무대로 향하겠습니다.